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4일 금요일입니다. 오늘은 전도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없다라는 제목으로 요나서 3장 1절과 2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아멘. 2005년에 End of Spear, 창끝이라고 하는 영화가 개봉이 되어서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 영화는 같은 제목의 책을 영화로 만든 것인데요. 이 책을 쓰신 분은 제임스 엘리엇이라고 하는 선교사의 아내인 엘리사벳입니다. 이 제임스 엘리엇은 28살밖에 되지 않은 나이로 순교하셨습니다. 그는 1956년에 4명의 동료들과 더불어 모두 5명이 에콰도르에 있는 원주민 부족을 찾아갔죠. 와오라니라고 하는 이 부족들을 찾아갔는데 그들에게 그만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나중에 보니까 그들이 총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제임스 엘리엇의 아들이 아빠, 이 총을 쓸 건가요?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그가 했다는 말이 유명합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총을 쏠 수는 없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천국에 갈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이다. 우리는 천국 갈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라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죽음은 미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고 라이프지는 말하기를 쓸데없는 낭비를 한다고 비꼬듯이 기사를 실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아내 엘리사벳은 이것은 낭비가 아니라 꿈을 이룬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고, 정말 놀라운 사실은 2년 후에는 그녀가 남편이 죽은 곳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간호학을 공부했고 남편이 죽은 그 자리에서 복음을 계속 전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이 와우라니족은 여성은 죽이지 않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살아남았고 헌신적으로 말씀을 전하고 그들을 섬긴 결과 그 부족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가슴이 뭉클한 이야기입니까? 그 아내 엘리사벳이 남편을 죽인 사람들을 찾아가서 말씀을 전하는 그 마음은 어떤 것일까요? 원수를 사랑하는 심정은 어떤 것일까요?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대상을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 선지자에게 앗수르의 니느웨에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하셨죠. 그런데 요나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했고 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그 이유는 당시 앗수르가 강성해서 주변 여러 나라들을 점령했는데 얼마나 잔혹한지 사람들을 너무 많이 죽이는 악행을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요나가 생각해 볼 때 니느웨 사람들은 구원받을 자격이 없다. 그들은 악하기 때문에 멸망해야 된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구원받을 기회를 주시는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결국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온 이후에 다시 니느웨로 가게 되었고, 그리고 니느웨 백성들에게 말씀을 전했더니 그 악한 사람들도 회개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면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될 대상, 전도 대상자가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복음을 들을 자격이 있는 사람들을 따로 정하셨다면 우리는 그 대상이 될 수가 있었을까요? 누가복음 14장 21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잔치를 베풀고 사람들을 초청했는데 사람들이 오지 않자 길거리에 나가서 보잘것없이 연약한 사람들을 다 데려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천국의 복음을 듣는데 차별이 없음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누구나 다 와서 먹고 마시며 기뻐할 자격이 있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싫어하는 사람, 미워하는 사람이 혹여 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까지도 주님의 복음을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2022년도 선교 부흥회가 오늘 저녁까지 이어집니다. 안교성 목사님의 선교에 관한 실질적인 말씀을 다 들어오셔서 들으시길 바라고, 오늘도 선교 바자회가 계속됩니다. 많이 오셔서 함께 하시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보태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수고하시는 분들 격려하시고 오늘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여 많은 열매를 거둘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선교주간 행사가 진행되는 가운데 오늘까지 선교 바자회며 선교 부흥회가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열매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듣는 대상에 차별이 있을 수 없음을 기억하고 저희들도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사랑으로 전하도록 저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